안녕하세요. 오늘은 옥련중학교 3학년 2과의 핵심 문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기간에 2과에 나오는 문법은요, 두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는 사역동사, 아, 크기가 너무 컸네요. 하나는 사역동사, 그리고 또 하나는 so that 이라는 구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과에서는 문법 두 개 포인트 사역동사랑 so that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충분히 따라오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사역동사는요, 가장 기본적으로 옆에다 적어놓자 우리 let. 자, 사역동사는 남한테 뭐 시키거나 허락하는 겁니다. Let, make, have. 가장 기본적인 사역동사 세 개, let, make, have. 남한테 시키거나 또는 허락하는 것을 사역동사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사역동사는요, 오형식 문장 구조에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역동사를 쓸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형식에 따라서 좀 알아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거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오형식은 무엇이냐? 메모할게요. 알아도 메모, 몰라도 메모. 자, 오형식은 여기다가 적어 놓으면 되겠네. 오형식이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나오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 나오는 거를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설명이었고 두 번째 설명 갈게요. 사역동사는요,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죠. make, have, let 이 세 가지를 가리켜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뜻은 시키거나 허락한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요. 이 사역동사는요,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봐서는 몰라요. 우리가 예문학습을 해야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설명은 사역동사는요, 특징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것만 알면 돼요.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설명, 준사역동사라고 불리는 get과 help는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씁니다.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to부정사를 써야 해요. 네, 요거 네 가지 포인트만 보고요. 여러분, 문법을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면은 와닿지가 않아요. 뭔 말인지 자꾸 눈에서만 맴돌고 머리로 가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문 보면서 위에 얘기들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돼? 예문에다가 엄청나게 이제 메모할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자, 시작할게요. Sad movie, 슬픈 영화가 항상 동사 만든다. 어떻게 하게 시킨다. 누구를? 나를, 목적어를. 여러분 잘 봐요. 목적어 뒤에 이렇게 동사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make는 정말 만들다의 뜻이 아니라 목적어를 어떻게 하다라는 뜻의 사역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 사역동사를 알아보는 기준이 뭐라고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나왔다? 동사가 나왔을 때. 아시겠죠? 자, 사역동사가 나오면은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절대로 to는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to cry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우리 다 메모할 거예요. 이렇게 5형식 문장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볼게요. Mom, 엄마가 had, 시켰다. 누구한테? 내 남동생한테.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나왔다. 목적격 보어로 치우라고 시켰다. 그의 방을. 여러분 잘 봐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나오면은 여기에 있는 had는 만들다의 have예요. 시키다 사역동사예요. 그렇습니다. 사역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키다의 뜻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절대로 뭐가 못 들어간다? To 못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 또 메모하자. 여기다가 to clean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메모하면서 볼 거예요. 자, 그 다음 I, 나는 let, 허락했다. 사역동사죠. 누구한테? My sister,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허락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역동사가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 사역동사가 나왔다는 거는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나온다. 이 정도는 우리 알고 있죠? 나는 내 여동생이 나의 새로운 티셔츠를 입도록 허락했다. 그러면 우리 이 wear 자리에 to wear 들어갈 수 있나 없나? 절대 없다. 여기까지 사역동사였고요. 자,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문법 so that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 that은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할게요. 옆에 적어 놓으세요. 선생님이 하는 모든 거는 다 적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할 거고요. So that 대신에 똑같이 쓸 수 있는 말 in order that 또는 하나 더 적어 놓자. 똑같이 쓸 수 있는 말 in order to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 order that, in order to 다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도록 할게요.
So that이 사용이 굉장히 많은데 예시 보고 나서 위에 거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볼게요. The tour guide. 투어 가이드는 여행 가이드지요. 자, 메모하면서 볼게요. 여행 가이드가 walked, 걸었다. 어떻게? 천천히 걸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이거는 접속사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또 나올 거예요. 모두가 그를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so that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뭐라고요? In order that 쓸 수 있습니다. In order to는요. 뒤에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엔 적합하지 않아요. 우리는 in order that을 사용할게요. 그럼 that이 접속사처럼 나와서 뒤에 주어 동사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볼게요. Tommy is studying hard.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고 있대요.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He, 그가 can pass the test. 테스트에 통과하기 위해서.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so that이 옆에 딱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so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우리 메모 하나 할까요? I am so busy. 나는 지금 너무 바쁘다. That 그래서 I can call you. 너한테 전화할 수 없다. 여러분도 이 예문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똑같이 메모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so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는 해석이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냐면은요. So 뒤에가 원인이고 that 뒤에가 결과입니다. 내가 지금 너무 바빠서 너한테 전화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고요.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